세상에서 시도되지 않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그거를 전참시에서?
최초. 우선은 제가 카드 하나를 갖고 나왔어요.
네.
일단 카드는 제가 중간에 이렇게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핸드폰으로 할 겁니다. 핸드폰 다 꺼내주세요. 자, 핸드폰 다 꺼내주세요.
그래서 핸드폰 갖고 오라고 털리는 거 아니야?
네, 핸드폰 갖고 오라고 그리고 챗GPT, AI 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있잖아. 전참시 역대 게스트 중에 나를 빼고 아무나 한 명 말해줘.
바로 장원영이요. 그냥 전참시 게스트 중에서 아무나 한 명 고르라고 하셔서 장원영을 떠올려봤어요.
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카드를 보면서 챗GPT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어? 자, 카드는 레드와 블랙 있습니다. 레드와 블랙 중에 하나 뭘 선택할지 챗GPT가 선택하는 걸로 갈게요.
내 앞에 지금 카드가 있는데 레드랑 블랙 중에 하나만 골라줘.
그럼 한번 레드로 골라볼게. 어떤 카드인지 궁금하네.
네, 레드로 골랐습니다. 요거 끌게요. 자, 이번에는 레드니까 하트와 다이아몬드가 있죠. 하트와 다이아몬드 중에 뭘 선택할지 물어보세요.
하트와 다이아몬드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 줄래?
저는 다이아몬드를 선택할 것 같아요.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레드 다이아몬드.
돈 나갈까 봐 끈 거야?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전현무 형님. 숫자와 그림 중 뭘 선택한 건지 물어보세요.
카드가 앞에 있는데 숫자와 그림 중에 하나만 선택해줘.
그럼 숫자를 선택해볼게요.
뭘 물어봐야 돼요?
숫자 에이스부터 2, 3, 4, 5, 6, 7, 8, 9, 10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십시오.
숫자 A부터 10 중에서 숫자 하나만 선택해 줄래?
그럼 제가 선택한 숫자는 7번으로 할게요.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들어. 안녕.
자, 그러면 7 다이아몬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치.
자, 이것이 저의 첫 번째 우연입니다.
어?
일어나지 마. 하지 마.
천천히 카드를 쭉 펴니다. 이 많은 카드 가운데 단 한 장만 뒤집어. 단 한 장만 뒤집어.
아, 잠깐만.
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건 시작입니다. 두 번째 우연을 경험해야겠죠.
네.
자, 한번 뒤집어보세요. 자. 근데 천천히. 놀라.
어? 뭐야? 94? 194가 뭐야?
194, 194, 194.
설마! 설마! 진짜?
말도 안 돼.
진짜로?
왜?
장원영 씨가 나왔던 회차 아니야?
모두 조용. 물어볼게요. 전참시 194회 게스트 누구야?
전지적 참견 시점 194회 게스트는 아이브와 윤박이에요.
자, 아이브 194. 이게 두 번째.
야.